자, 최근에 또 보니까 검열 없는 게임들이 싹 다 정지 먹었다가 이번에 다시 또 나왔더라고. 뭐 1100밖에 없는 방문수 게임이 여러 명이 하고 있는데 이게 그나마 제일 사람이 많이 하는 게임이야 지금. 이런 데서 돈 써봤자 낭비겠죠. 어차피 사라질 게임들인데. 야, 근데 잠깐 보니까 벌써부터 더럽더라고. 뭐 채팅이 이렇게 작게 이상하게 생겼어요. 클립 딴 거 하나 봐. 여기 이렇게 더러운 새끼들이 널려있고. 아, 음성 채팅을 못 듣네. 부계라서. 어차피 음성 채팅으로는 나쁜 말을 그렇게 안 할 겁니다. 자기가 게임 제작 잘한다고 싸우는 것 같은데 여기 막 핫한 방도 있고, 핫한 방. 카지노. 나 지금 790원인데 총이 얼마냐? 총이 5,000원에 팔거든? 900 베팅해본다. 어? 두 배 됐어. 1800. 한 번 더. 아유, 얘 딱 봐도 초등학생이나 그런 애인데 이러고 싶냐? 죽여. 칼로. 뭐야. 딱 봐도 쌉초딩 재민이구만. 야, 내가 총 쏴서 이 새끼 무조건 죽인다. 15살 구라 아니야? 야, 이 새끼는 한마디 해야겠다. 야, 이 더러운 새끼야. 아, 좀 심한 말 마려운데 그럼 내 인성이 노출되기 때문에. <laughs> 무슨 핫한 방 침대. 오! 아! 아니, 자꾸 그렇게 눕지 말란 말이야. 아, 미친 제작자 아닙니까? 제작자 얼굴 좀 보자. 검열 없는 얼굴 네모난 거부터 관상이 벌써 안 좋네. 호텔이 이번에 밴당했거든. 근데 나랑, 야, 지금 1,500원 모였는데 빨리 총을 쏴야 되기 때문에 더 걸어. 오케이. 여기서 2,500 다시 한번 걸면 제발! 나이스. 뒤졌다. 그 더러운 새끼 어디 갔어? 총 바로 컷. 일회용이야? 너 뭐 잡았으니까. 야, 맞지 근데? 게임 나갔다. 다시는 깔짝대지 마라. 여기서 뭐 키배장 여기 앉아가지고 마주보고 눈을 마주치면서 키배를 뜨는 거야. 야, 이 새끼 생긴 거, 뭐? 어우, 생긴 것도 그렇게 생겨가지고 입도 더러우면 안 되죠. 응, 2500 있다. 박아. 나이스. 야, 이 더러운 말하는 새끼 죽인다 일단. 야, 왜 12,000원 됨? 갈수록 늘어나? 패치됐나? 그 사이에? 내가 이 중에서 얼마나 내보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. 시키는 거 다 하는 사람 구 여자만.
<laughs> 대체 뭔 말을 하는지를 모르겠다. 카지노에 박습니다. 나이스! 왜 이렇게 잘 이기냐 오늘따라. 봐봐, 야, 계속 12,000원이잖아. 올렸네 가격. 물가상승. 뭐야. 내 승리다. 뭐마, 야야, 덤비던가. 덤비던가. 아니 아, 민트초코야. 여기서 이상한 짓거리 하네. 정보를 먼저 봅시다. PPPP 0891. 야, 꺼져봐. 컨텐츠 해야 되니까. 뭐 이연 방탈출. 사람 부대게임 겁나 하는 사람이네. 잠깐만. 야, 몇 살님? 나 14, 15? 야, 너 꺼져. 디코 가능하나요? 13살 이하만 받는다고? 이거 완전 범죄자 새끼네. 지도 어리긴 하지만. 아우, 여기서 뭐 하세요? <laughs> 아니 근데 졸라 어이없는 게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누운 게 아니라 이렇게 다 포지션을 <laughs> 돈뿌린데. 야, 이거 뭐야, 어떻게 먹어? 피드 코일 하나에 1,000원. 선주샘. 야, 뭐 먼저 주면. 아, 꺼져. 아니 이 개... 나한테 오케이. 사기 <laughs> 간다. 야, 돈 주는데 근데 둘 중에 어떤 베이컨인지 기억이 안 나. 1,000원이나 줄 수는 있지만 저 사람은 저 숫자를 대체 어떻게 가능하게 하신 거냐? 8200 투자고? 나이스. 왜 이렇게 잘 이겨? 야, 한국 버전도 있어? 여러분 저런 거 갖다가 진짜 잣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. 로블 계정부터 시작해서 많은 걸 잃으실 수 있습니다. 오케이! 아, 여기서 이거 무제한으로 얻어놓고 파는 거네. 야, 이 새끼 또 왔다. 있어봐. 가가지고 11살 미만. 아, 또 나갔어. 아, 야, 뭐 하는 거냐. 이 사람 게임 들어갔다고 치는데. 야, 혹시 몰라서 옆 게임으로 왔는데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 토 나오는 새끼 저거. 니마 여구? 근데 혹시 어려도 봤나요? 10일인데 너무 어린가요? 괜찮아요.
근데 무슨 앱 써요? 디코라인? 놀이터로 오래. 날려버렸는데 가서? 미끄럼틀이 형. 야, 날리지 마봐 얘 좀. 낚아가지고 참교육하게. 아니 꺼져라. 그 로블 프리미엄도 있는 새끼네 이거. 프리미엄으로 샀다고 산 게 이 와꾸랑 이거밖에 없어? 얘 놀이터 왔다. 아, 왜 자꾸 나가. 뭐 본계로 이질거리 해가지고 쫄리겠지 당연히. 친구 받았다. 왜 친구에 있다고 뜨는데 왜 친삭했나 본데? 대체 뭘 찾는 거야 얘는? 이분 뭐야, 니들 어디서 왔니? 나 애 키우는 엄마로서 용납 안 된다. 어머니 이런 게임 어떻게 온 거야? 우리 애가 뭐 보여주고. 이 새끼들 인맥? 이 새끼 위험한 새끼니까 다들 친삭하시고 도망가십시오. PPP 이거 딱 봐도 부계네. 0891 이것들 다 이 새끼 부계고요. 레인보우 입은 거 보니까 그냥 이 하루종일 밥 먹고 여자만 구하시는 민태초코를, 이런 애가 로블록스 사회에 있어서 좋은 점이 하나도 없으니까 한번 단체 신고해서 없애보실? 단체 신고하면 로블이 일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. 신고 사유는 나쁜 말, 어른 컨텐츠, 이 사람 너는 가라. 이 사람 프로필은 설명창에 놓겠습니다. 더러워가지고 웬만하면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어린이만 찾는 거는.